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니고데모의 증언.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생각할 문제, 니고데모의 증언은 요한복음의 주제를 어떻게 뒷받침하는가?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마음을 이미 알고 계심을 어떻게 알 수 있나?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성전 정결을 하시는 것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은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한밤중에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단도직입적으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인 니고데모에게 거듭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이미 나이가 늙었는데 어떻게 어머니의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날 수 있겠냐고 반문했습니다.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다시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한 번은 육신의 자녀로서 땅에서 태어났고 다시 태어나려면 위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인하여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마치 아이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새 생명으로 탄생되어지듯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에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은혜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땅에 첫 생명이 탄생되어지는 그 원리와 흡사합니다. 오직 십자가의 사랑 속에 깊이 잠길 때만이, 그 십자가의 사랑을 개인적으로 깊이 경험할 때만이 드디어 자아가 죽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개인의 구주로 임재하고 사셔서 새 생명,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룩한 거듭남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이스라엘의 존경받은 받는 교사이자 산헤드린의 부유한 회원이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여러 가지 이유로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랍비로 부르며 그분이 행하신 표적들을 그분이 가진 신성한 사명의 증거로 말했습니다. 그는 부지 중에 이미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표적을 하나님의 부르심의 증거로 보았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메시아에 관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분이라고 가리키는 것으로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께 올 때도 그는 여전히 의문을 가지고 있었고 이 시점에 아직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율법에 대하여 성경에 대하여 많은 지식을 가졌다 할지라도 거듭나지 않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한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를 향하여 그의 거듭나지 않은 심령을 보시고 예수님은 단도직입적으로 네가 거듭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너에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바람이 불면 바람이 어디서 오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나무의 흔들림을 통하여 바람이 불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눈에 보이는 성령의 역사를 볼 수는 없지만 성령의 변함으로 인하여 성령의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변화된 삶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그리스도께로 향하고 그들의 애정의 중심이 그리스도께 고정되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각 사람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대답은 갑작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그분은 즉시 그의 문제를 다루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에게 회심이 필요하다고 믿었지만 선택받은 백성인 자신들에게도 회심이 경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어떤 민족으로 태어났기에 어떤 신앙 안에서 성장한다고 하는 것이 결코 구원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전해온 훌륭한 유산이 유대인들에게 뚜렷한 이점을 제공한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교사이시며 교사임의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상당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가 위로부터 거듭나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영적 무지를 지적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존귀한 선생으로서 어떻게 이것을 모를 수 있느냐? 예수님의 책망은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단순히 진리에 대한 단순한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온갖 것을 알기까지 믿음을 활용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 그리스도에 관하여 믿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어야 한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유일한 믿음은 곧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믿는 것, 곧 그리스도의 공로를 우리들 자신의 것으로 삼는 믿음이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을 한 의견으로 여긴다. 구원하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들이 자신들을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로 결합시키는 한 글이다. 진정한 믿음은 생명이다. 산 믿음은 활력의 증가, 의지하는 신뢰를 의미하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영혼은 정복하는 능력자가 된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유일한 믿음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유일한 믿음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주권하심 속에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날 밤에 시작되었던 믿음, 주께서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핍박을 받아 흩어졌을 때에 니고데모는 담대하게 전면에 나섰다.
위기의 때에 그토록 조심스럽고 의심이 많던 그가 바위처럼 굳세게 서서 제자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복음사업을 진척시키기 위하여 재물을 공급하였다. 그는 전에 자기에게 경의를 표하던 자들에게 조롱과 박해를 받았다. 그는 이 세상의 재물에는 가난하게 되었으나 예수와 회견하던 날 밤에 시작되었던 그 믿음에서 믿음에 서서 흔들리지 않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니고데모가 새롭게 거듭났던 진정한 거듭남을 허락해 주옵소서. 진리에 굳게 서서 요동하지 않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룩한 동행의 믿음, 우리의 내면의 변화, 생각의 변화, 삶의 변화, 품성의 온전한 변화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자아가 온전히 죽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진정한 거듭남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참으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니고데모에게서 일어났던 진정한 거듭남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서 날마다 새롭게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